수류탄 투척! A 지역이 의심스러워. 적 발견. 거리 꽤 가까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하나 던진다. 조심해. 하나 던진다. 조심해. 적 발견. 거리 꽤 가까워. 임무를 성공적으로.
엔믹스 투척! 위로 위로 더.
A 지역이 의심스러워. 하나도 안 놓쳤네. 멋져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수류탄 투척! 알겠어. 꽤 가까워. 적 발견.
내 한계라는.
수류탄 투척! 지금이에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닉슨 어딨죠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자리로 가자. 움직일 땐 확실하게. 수류탄!
체력이 부족했나?
B 지역으로 이동해. 적 발견. 거리 꽤 가까워. 적 꽤 가까워. 역시 믿고 맡기길 잘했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안녕, 하영이랑 놀자.
시간 없어. 다들 뛰어서 각자 위치로.
수류탄 투척!
하나 던진다.
우리 팀은 무사하죠?
조심해.
회원단 투척! Let's go!
적 발견. 거리. 이 구역은 내주자. 다시 정비하자고. 적 발견. 거리 꽤 가까워. B 지역으로 이동해. B 지역으로 이동해. 적 발견. 거리 적 발견. 수류탄 투척! 모두 피하세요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